출애굽기.
제삼십이 장 금송아지.
Everything is upsy-daisy. Everyone is acting crazy.
모든 것이 뒤집힌 바보들의 축제 행렬입니다. 사람을 개가 끌고 가고 요리사를 가재가 요리하고 어부를 물고기가 잡으러 다닙니다. 김홍도가 열아홉 신선을 담아낸 국보 병풍 그림입니다. 거기에 나귀를 거꾸로 타고 가며 책을 읽는 노인이 있습니다. 김홍도가 이 신선을 따로 그린 보물도 있죠. 도교 팔 대 신선에 꼽히는 장과로입니다. 그는 세상이 거꾸로 가고 있다고 경고하느라 나귀에 거꾸로 앉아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시인이 한강과 나란히 가는 공항철도를 타고 가다 착시현상을 겪습니다. 눈을 감았다 떠보니 한강이 거꾸로 흐른다. 뒤로 가는 열차에 내가 탔구나. 이태원 참사가 터진 날 정부 보고체계는 거꾸로 작동했습니다. 대통령이 참사 사십육 분 만에 첫 보고를 받았고 구 분 뒤 행안부 장관이 보고를 접했습니다. 서울경찰청장은 한 시간 이십일 분 만에, 경찰청장은 두 시간이 돼서야 그것도 대통령보다 칠십삼 분이나 늦게 상황을 알았습니다. 이미 에스엔에스와 언론을 통해 현장 상황이 전파되고 있을 때였죠. 경찰청장이 수습회의를 주재한 새벽 두 시 삼십 분에는 희생자가 백 명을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서울 한복판 대참사에서 이런 역순보고와 늑장대처가 벌어질 수 있는 것인지 하도 황당해서 믿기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관할 용산 경찰서장은 식당에서 저녁을 들다 밤 아홉 시 반쯤 보고를 받고 떠나 현장에는 열한 시가 돼서야 도착했다고 합니다. 그 구십 분간의 공백에는 일절 유선 지휘라도 한 흔적이 없습니다. 서울경찰청 일일이 상황실 당직 책임자였던 상황관리관은 지침을 어기고 자기 사무실에 있다가 참사 한 시간 이십사 분 지나서야 나타났습니다. 그는 서울청장보다도 늦게 참사 사실을 알았다고 합니다. 이런 경찰을 경찰이 수사한다고 합니다. 근무자들의 조치가 적절했는지 빠짐없이 조사하겠다는 경찰청장의 말이 국민에게는 어떻게 들리겠습니까? 대안이 될 수 있는 검찰은 합동수사본부에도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이른바 검수완박의 결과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해 대거 넘겨준 경찰의 실상이 이 지경인데도 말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포크 가수 양병집은 물구나무선 세상을 그렇게 노래했습니다. 그로부터 반세기가 흘렀어도 상식과 상하가 뒤집힌 세상은 변함이 없습니다.
십일월 사일 앵커의 시선은 물구나무선 경찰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